오는 2028년 울산에서 열리는 국제정원박람회에 국내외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할 걸로 보이는데요. 관광객들의 이동 편의를 위해 국가정원 일대를 오가는 교통수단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오늘은 이동주 울산시 국제정원박람회 추진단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정원박람회 개최까지 3년가량 남았습니다. 어떻게 준비는 잘 돼가고 있습니까?
네, 올해는 2028 울산 국제정원박람회 준비의 원년임에 따라 국제정원박람회 추진단을 신설해서 개최 준비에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네.
박람회 메인 무대를 태화강 국가정원과 삼산 여천 매립장 일원의 여천배수장 유수지의 수질 환경 개선과 박람회장 토목공사를 진행 중입니다. 또 철도부지 매수를 위한 협의와 박람회장 조성을 위한 사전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울러 연말까지 박람회 전담기구인 조직위원회를 설립하고 시민, 기업, 행정이 다 같이 참여하는 홍보 전략을 마련하는 등 박람회 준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또 앞서 전해드린 대로 이제 국가정원 일대의 새로운 교통수단을 검토한다고 하셨는데 어떤 수단을 계획 중이신 거죠?
예, 태화강 국가정원과 삼산 여천 쓰레기 매립장은 서로 다른 특성과 스토리텔링을 지닌 매력적인 장소입니다. 따라서 아름다운 도심 경관을 지닌 태화강을 중심으로 약 5km 떨어져 있는 두 곳을 연결한 새로운 교통수단의 도입은 중요한 과제입니다.
네.
특히 태화강 물길을 활용한 수상 교통수단의 도입은 박람회의 킬러 콘텐츠가 될 것입니다. 태화강 수로를 잇는 수상택시, 수상버스, 유람선과 둔치를 활용한 자율주행버스, 택시, 그리고 태화강과 둔치를 넘나드는 수륙 양용버스, 수륙 양용 탱크 등 여건에 맞는 교통수단을 찾고 있는 중입니다. 또 박람회장 진출입로, 삼산 여천 매립장 이런 강변로를 활용한 입체적 교통 접근 체계와 대중교통 연계 방안도 함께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뭐 관람객들이 편리하게 오갈 수 있겠네요. 또 박람회를 찾은 이 관광객들이 울산의 매력을 더욱더 느끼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방안도 준비하면 좋을 텐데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예, 현재 교통시설 타당성 검토 용역을 위한 입찰 공고 중에 있고요.
네.
주요 철도와 연계한 관광객 유입 방안에 대해서는 태화강역의 경우 동해 남부선 광역철도와 KTX 준고속열차를 통해 울산을 찾는 관광객이 점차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KTX EM의 경우 서울 청량리역에서 3시간 15분, 부산에서 40분이면 태화강역, 즉 그 박람회장으로 바로 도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국인은 물론 서울과 부산의 외국인들도 박람회에 많이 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네.
또 모든 여행의 경우 처음에는 볼거리 위주로 진행되다가 일정 시간이 지나면 맛으로 기억되는 경우가 대부분 많기 때문에 예, 맛있는 박람회를 위해 태화강역 삼산동 일대 길거리 음식부터 맛집거리, 특색 있는 먹거리 지역 구역을 조성할 것입니다.
맞죠. 네.
이 외에도 삼산동 백화점 아울렛을 중심으로 쇼핑 천국, K문화의 거리, K뷰티를 새롭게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삼산동 일대 호텔, 모텔을 이용한 숙박시설 확보로 관광객들의 체류형 관광을 적극 유도할 수 있을 것이며 이 모든 것들을 융합해 울산 사람의 자부심을 높이고 그래 역시 울산, 더 새로운 울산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
네, 2028 울산 국제정원 박람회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